그를 처음 본 사람들은 말합니다. 뭔가 설명할 수 없지만 어렵다. 그 어려움의 정체는 무엇이었을까? 말투 때문도 과거 때문도 아니다. 그건 그의 얼굴에서 시작됐다. 김문수, 노동운동가에서 보수 정치의 얼굴이 되기까지 극단을 오간 인물. 그 변화는 우연이었을까? 아니면 예고된 수순이었을까? 관상은 단순한 외모 평가가 아니다. 심리의 거울, 기질의 지도, 그리고 때로는 운명의 경고장이기도 하다. 전문가들은 말한다. 김문수의 얼굴엔 흔치 않은 형상이 서려 있다. 현무상, 죽음을 다스리는 북방의 신, 귀신조차 굴복한다는 차가운 기운, 권력에 집착하고 배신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에게 나타나는 상. 하지만 이것은 단지 강한 리더의 상일까? 아니면 냉정하고 파괴적인 본능의 징후였던 걸까? 지금부터 그 얼굴에 감춰진 심리적 미스터리의 조각들을 하나씩 맞춰본다. 첫 번째, 김문수의 얼굴에서 가장 먼저 시선을 끄는 건 바로 눈입니다. 작고 짙은 눈동자, 윤기가 도는 듯하면서도 날카롭고 매섭게 빛납니다. 관상학에서 눈은 단순한 시각기관이 아닙니다. 심성의 거울이자 영혼의 출입구라 불립니다. 눈이 작고 까맣되 윤기가 맴돌면 과거부터 복록이 큰 사람이라 평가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김문수의 눈에는 이중성의 기운이 엿보입니다. 양쪽 눈의 형태가 완전히 일치하지 않는다. 이른바 자웅안, 왼쪽과 오른쪽의 눈매가 확연히 다른 이 눈은 조화와 균형을 중시하는 관상에서 갈등과 불안정성의 상징으로 여겨집니다. 심리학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비대칭 얼굴을 가진 사람은 대체로 내면의 균형이 깨져 있을 가능성이 높고 결정의 일관성이 떨어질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존재합니다. 자웅안은 때로 두 개의 의도가 공존하는 눈, 혹은 속내를 숨기는 사람의 전형이라 불립니다. 또 하나 눈에 띄는 특징, 김문수의 눈매는 삼각안입니다. 눈초리가 위로 치켜 올라가고 눈동자를 감싸는 윤곽이 마치 날붙이처럼 각져 있다. 삼각안은 부드러운 곡선이 아닌 긴장된 선과 각의 형태, 관상학에선 이런 눈을 가진 자를 심성이 강하고 타협하지 않는 자로 분류합니다. 즉, 외유내강이 아니라 겉은 단호하고 속은 더욱 단단한 사람. 여기서 우리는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그의 정치적 노선 변화는 환경 때문이었을까? 아니면 이미 그 눈 속에 내재된 성향이 표면으로 드러난 것일까? 사람의 눈은 거짓말을 모릅니다. 말보다 먼저 진실을 말하고 때론 입보다 더 큰 배신을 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눈은 무엇을 예고하고 있었던 걸까요? 두 번째, 단순히 눈빛만으로 사람을 판단할 수 있을까? 그렇지 않습니다. 진짜 기질은 얼굴의 뼈대에서 드러납니다. 김문수의 관상에서 가장 먼저 지적되는 건 튀어나온 미골과 각진 턱, 그리고 앞으로 쏠린 얼굴 중심축입니다. 관상학에서 이 구조는 대립적 사고, 권위에 대한 반항, 그리고 강한 자기주장의 상징으로 해석됩니다. 바로 이것이 반골상의 핵심입니다. 반골상이란 태생적으로 체제에 순응하지 않는 자, 권력에 도전하는 자라는 의미를 지닌 구조. 하지만 역설적으로 권력을 잡으면 누구보다도 단단히 움켜쥐는 기질을 지닌 경우가 많습니다. 김문수의 얼굴 중심은 위가 좁고 아래로 갈수록 강해지는 하관, 집중형 얼굴입니다. 이는 외부의 압력보다는 내부의 결심과 욕망이 우선시되는 기질을 시사합니다. 감정보다는 목표, 배려보다는 통제와 집중력을 중시하는 얼굴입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그의 얼굴에는 관상가들이 말하는 현무상의 형상이 드러납니다. 현무상, 고대 동양의 사방신 중 북방을 상징하는 존재, 겨울, 죽음, 음기, 전쟁을 관장하는 신으로 거북이와 뱀의 결합체로 묘사됩니다. 관상학에선 이 현무의 기운을 다음과 같은 얼굴 구조로 해석합니다. 눈빛이 탁하지만 매섭고 안정적일 것, 입은 돌출되고 말할 때 얼굴을 앞으로 내미는 습관이 있을 것, 관골은 단단히 옆으로 튀어나오며 등이 굽고 목은 전방으로 기울어지는 체형일 것, 체형은 마른 듯 하나 에너지는 내재되어 있을 것. 김문수의 외형은 이 조건들에 거의 부합합니다. 특히 돌출된 입과 삐죽한 입매, 비대칭적으로 튀어나온 광대, 그리고 강렬하지만 음기가 서린 눈빛. 이 모든 조합은 단순한 개성 있는 얼굴을 넘어 지배와 통제를 갈망하는 내면의 신호로 읽힙니다. 실제로 현무상을 타고났다고 전해지는 역사적 인물은 진시황이 대표적입니다. 사마천의 사기에는 진시황의 외모를 이렇게 묘사합니다. 코가 높고 눈이 길게 찢어졌으며 가슴은 매와 같고 목소리는 늑대와 같았다. 여기서 목소리가 늑대 같다는 표현은 현무상의 혼탁한 음성과 선동 능력을 상징한다고 해석됩니다. 그렇다면 김문수는 단지 우연히 그와 닮은 걸까요? 아니면 정말로 비슷한 기질, 운명, 그리고 정치적 역할을 타고난 걸까요? 세 번째, 사람은 말하는 방식에서 드러납니다. 무엇을 말하느냐보다 어떻게 말하느냐가 본질을 드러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김문수는 연설할 때 무의식적으로 얼굴을 앞으로 내밉니다. 목을 쭉 빼고 시선을 고정한 채 강한 어조로 단어를 내뱉습니다. 관상에서 이 행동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현무상을 타고난 사람들의 공통된 언행으로 목을 앞으로 내미는 습관은 자기 표현 욕구와 심리적 공격성을 의미합니다. 단지 설득이 아니라 지배와 주도권을 쥐려는 본능, 말의 힘이 아니라 표정과 기세, 위치 감각으로 상대를 압도하려는 성향입니다. 그리고 더 깊이 들어가 보면 목소리 그 자체가 심리의 열쇠입니다. 현무상은 전통적으로 혼탁하고 울림이 깊은 음성, 즉 탁성을 갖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목소리는 단조롭고 건조해 보이지만 역설적으로 대중선동에 탁월한 효과를 보이는 음색입니다. 김문수의 목소리는 맑지 않습니다. 높지도 낮지도 않지만 일정한 압박감을 동반합니다. 정확한 발음보다는 강한 호흡과 반복적인 강조, 그리고 직선적인 억양이 두드러집니다. 이러한 특징은 대중과의 거리감을 유지하면서도 일방적으로 메시지를 주입하는 구조를 만듭니다. 즉, 토론이 아닌 지시의 구조입니다. 실제로 그의 발언에는 설득보다 선언적인 문장이 많고 의문보다는 확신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말버릇이 아니라 자기 확신의 강도, 그리고 타인의 의견을 받아들이지 않는 경향을 드러냅니다. 여기서 다시 우리는 현무상의 언어라는 개념에 도달합니다. 현무는 직접 명령하지 않습니다. 대신 존재만으로 방향을 제시하고 음성 하나로 흐름을 바꿉니다. 김문수는 그런 화법을 구사합니다. 질문하지 않고 확신하며 목소리로 밀어붙입니다. 그가 말하는 순간 상대는 말이 끊기고 방향은 고정됩니다. 이것이 바로 리더가 아닌 지배자의 언어입니다. 네 번째, 김문수의 얼굴은 낯설지 않습니다. 놀랍게도 역사의 가장 어두운 순간들 속에서도 우리는 이와 비슷한 얼굴을 본 적이 있습니다. 관상가들은 말합니다. 현무상은 예언처럼 반복된다. 진시황, 아돌프 히틀러, 무아마르 카다피, 이명박. 이들은 시대와 국경을 초월했지만 하나의 공통된 형상을 공유합니다. 강한 턱, 치밀한 눈빛, 굽은 등, 돌출된 입, 탁한 음성, 그리고 무엇보다 냉정함과 확신으로 무장한 얼굴. 진시황은 중국 최초의 통일 황제였지만 철저한 중앙집권과 검열로 공포 정치를 구현한 통치자였습니다. 히틀러는 탁월한 선동력과 자기 확신으로 수백만 명을 광기의 전쟁으로 몰아넣었습니다. 카다피는 국가를 개인의 신념으로 통치하며 수십 년간 권좌에 머물렀지만 결국 대중의 손에 끌려나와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이 세 인물은 모두 현무상의 얼굴을 가졌다고 전해집니다. 관상이 단지 외모의 문제였다면 이런 일관된 패턴은 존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분명히 그들의 얼굴은 기질과 결정 방식, 그리고 역사적 결과를 함께 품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김문수의 얼굴에서도 그 동일한 구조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단단한 골격과 밀도 높은 시선, 불균형한 안면 비율과 냉정한 언어 사용, 대립을 두려워하지 않는 태도. 그가 실제로 무엇을 선택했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그 얼굴이 보여주는 심리적 방향성입니다. 현무상은 반드시 권력을 향합니다. 순응보다는 통제, 협업보다는 지배, 질문보다는 선언의 방식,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신의 판단을 절대 의심하지 않습니다. 관상은 절대 미래를 예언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과거의 패턴을 통해 지금의 방향을 묻습니다. 그 얼굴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는 바뀌지 않았다. 다만 더 정확해졌을 뿐이다. 우리는 지금까지 한 사람의 얼굴을 따라왔습니다. 그의 눈빛, 그의 턱선, 그가 말을 꺼낼 때의 목소리까지. 그 안에는 단지 외형이 아니라 심리의 구조, 기질의 방향성, 그리고 무엇보다 지배와 확신에 대한 본능이 담겨 있었습니다. 김문수는 현무상의 구조를 가졌다고 평가받습니다. 하지만 그는 신이 아닙니다. 지도자도 결국 사람이며 그 기질은 사회라는 거울 속에서 비춰질 뿐입니다. 중요한 건 이 얼굴이 상징하는 힘이 어디로 향하느냐는 것. 그 힘이 공공의 이익을 향할 때 그는 리더가 됩니다.
하지만 그 힘이 자기 확신과 통제를 위해 쓰일 때 그는 파괴자가 됩니다. 관상은 미래를 말하지 않습니다. 다만 우리가 미처 알아차리지 못한 과거의 반복을 보여줄 뿐입니다. 그렇다면 이 얼굴은 지금 우리에게 어떤 경고를 보내고 있는 걸까요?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얼굴은 우리가 다시 마주해도 괜찮은 얼굴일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김문수 후보의 관상에서 보인 이 강한 기질과 상징들, 그는 과연 이십오 년의 왕에 올라설 수 있을까요? 그 얼굴이 전하는 메시지, 당신은 어떻게 해석하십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